돈도 많이 벌고 잘 나가고 있었고요. 인정도 잘 받고 있었을 때였거든요. 그런데 그때 저, 저한테 문득 들리는 소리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뭐였냐면,
우리 대화 전문가, 관계 전문가 우리 조에스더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너무 멋있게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인간관계와 대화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그리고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일을 하고 있는 조에스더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왜 떨고 그래?
아우, 떨려요.
어, 왜 떨고 그래요? 떨지 마세요.
아, <laughs> 네네.
여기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그죠?
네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교수님이 너무 멋있게 소개해 주셨는데, <laughs> 근데 어디 가세요?
<laughs> 나는 빠, 나는 빠져야 돼요.
<laughs> 옆에 안, 옆에 안 계시고.
아니요, 네.
<laughs> 네. 제가 누군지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제 소개를 좀 잠깐 드리면요. 저는 인간관계와 대화란 주제를 갖고 강의나 뭐 컨설팅, 코칭, 상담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주로 하는, 제가 주로 다루는 컨텐츠죠. 내용은 인간관계와 대화예요. 사람들 사이에 어떻게 대화할 것인가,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을 것인가 인 것들인 거고요. 어느 날 저한테 욕심이 생기죠.
음,
나도 어떤 전문 강사가 되고 싶다.
음,
또 어떤 전문 강사가 될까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약간 이러한 딜레마에 빠졌어요. 내가 계속 강사로 살 것인가. 제가 굉장히 한 달에 어느 때는요, 돈을 정말 많이 벌었었거든요.
음,
그때 이제 한창 일 인 기업을 하면서 한 달에, 그게 십 년, 십 년 전이었으니까요. 한 달에 천만 원이 넘는 수입을 벌었었어요.
음. 오.
지금도 큰 돈이지만 그때는 더 큰 돈이죠. 그런데 그때 어느 날 제가 항상 일 인 기업 인터뷰하러 오시면 하는 말씀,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였는데요. 돈도 많이 벌고 잘 나가고 있었고요. 인정도 잘 받고 있었을 때였거든요. 그런데 그때 저, 저한테 문득 들리는 소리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뭐였냐면, 나 이제 이렇게 강사로 살다 죽으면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돈도 잘 벌고 인정받고 있는 때였는데 갑자기 그냥 문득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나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돈 벌다가 이렇게 씨에스 강사하다가 칠십 살에 하늘나라 가면 되는 건가?
음, 음,
다시 말하면 내가 이 땅에 왜 왔지? 라고 하는 질문에 이제 발목이 묶였습니다.
음.
정말 그때 내가 이 땅에 왜 왔지라고 하는 질문에 굉장히 크게 사로잡혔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왜 왔지라고 하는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되게 오래오래 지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그 사명을 갖고 그 질문을 갖고 내가 이 땅에 왜 왔는가 라고 하는 질문으로 제 삶의 터닝포인트가 생깁니다. 그전에는 그냥 강사란 직업으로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다 그냥 경쟁자고요. 그때는 내 강의 포인트, 강의 자료도 안 줬어요. 왜냐면 난 내 직업에서 먹고 살아야 되는 거니까 다 경쟁자니까는 강의 안, 공유도 안 하고요. 되게 이렇게 전전긍긍하고 산 거예요. 강사란 직업으로만 보니까. 그런데 이걸 그냥 강사란 직업이 나라고 보지 않고 내가 이 땅에 왜 왔는가.
내가 이 땅에 어떤 일을 하려고 왔는가라고 하는 미션으로 보다 보니까 제가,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의 이제 관점이 좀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왜 보냈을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아, 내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회복의 다리가 생긴 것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내가 이런 관계의 회복의 다리, 대화라고 하는 회복의 다리를 넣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저는 그때, 어, 이런 관계, 회복, 이런 다리라고 하는 키워드를 제 인생에서 갖게 됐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이후로 제가 하고 있는 일들에 한참 브릿지라고 하는 다리를 넣어서 뭐 브릿지 대화법, 뭐 브릿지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말들을 이제 붙여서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이제 설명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laughs>
박수. 야, 짧은 시간이었는데 정말 깊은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
아, 그죠?
근데 이십 년 아까 스무 살로 돌아가면 뭘 할 거냐고 물어보셨는데 전 개인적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때가 별로 없어요.
관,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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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이 되게 만족스럽고, 왜냐하면 그때 그 시절을 지나서 또 지금 제가 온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그 힘듦 또는 그때 내 실수, 내 실패와 상처가 있어서 전 지금의 내 모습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때로 돌아가서 다시 뭘 다시 한다고 했을 때 지금의 내 모습이랑 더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래도 그때 실수랑 실패와 상처가 너무 좋아요.
음,
지금 끌어안을 수 있, 있기 때문에 안 돌아가도 괜찮아요.
음.
저는. 네.
그래요. 본인에게 대한 관계의 노하우는 뭐예요?
저의 관계의 노하우는 제가 네, 네.
음. 사실 이게 일로서가 아니라 또 결혼도 했잖아요. 그 삶도 있고, 시댁도 있고, 그 어렵다는 그 시월드, 씨월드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본인만의 관계의 노하우는 뭐예요?
저만의 관계의 노하우요.
음.
그러니까 저도 제가 이렇게 인간관계랑 대화에 대해서 강의랑 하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인간관계와 대화가 너무 어려웠던 사람이에요.
음. 아, 그래요?
네. 어, 내가 뭔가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음.
그래서 나에게 문제가 있다. 내가 커뮤니케이션도 강의하고 그런다는 사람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하고의 대화가 안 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내가 왜 그런 걸까 살펴봤더니 제가 저랑 대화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나랑 대화를 못한다는 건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지금 화가 났다는 것도 모르고, 또는 네, 화날 때, 슬플 때, 그리고 어, 내가 힘들 때, 그러니까 그 모든 상황들에서 교수님 잘 지냈어요.
음. 그렇지. 화날 때, 힘들 때.
교수님하고는 대화를 잘하면서도 내가 나하고는 대화를 못하는 거예요.
음. 그건 참 불쌍하다.
화낼 때. 그쵸. 너무. 근데 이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혼자 있으면 힘들고, 함께 있으면 행복하고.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자꾸 독립적이지 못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연락만 안 해도 나를 혼자 뒀어?
불안하고, 맞아.
이러면서 화를 낸다든가 불안해진다든가.
근데 결국 그러다 그 남자친구 도망가.
그러니까는 계속 연인이 잘 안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는 계속 또는 결혼해도, 결혼해도 독립적으로 못 지내는 거예요. 사실 잘 독립돼 있는 두 사람이 만나야 좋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따로 또 가치를 자율적으로 잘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런데 계속 같이 있는 게 사랑이다, 뭐 같이 있는 게 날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계속 이제 부부관계 문제가 생기는 거죠.
아. 점점 궁금해지네. 그래서 그쪽 그 부부관계.
우리 부부관계가 <laughs> 이렇게 교수님 나만 만나면 계속 잘 지내? 이게 아직도 이혼 안 했어? 이건가요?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아니, 아니, 그런 건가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하시니까.
네.
저는 저랑 관계가 좋아졌어요. 사실 제가 대화를 잘하게 됐던 이유 중에, 그러니까 나중에, 네, 저랑.
음. 음. 아, 남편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랑 사이가 좋아졌어요.
음.
저랑 사이가 좋아지고 저랑 대화를 시작하고 난 다음부터 저와의 대화법, 그러니까 제가 저를 돌보듯이 이제 남편을 돌보기 시작을 했고, 나랑 대화하듯이 남편과 대화하고, 어, 나랑, 나를 알아차려주듯이 남편과 다른 사람 알아주기 시작하고, 나를 공감하니까 타인 공감도 쉬워졌죠.
음.
어떻게 보면 남편이 가면 저한테 얘기했었어요.
남편의 반응은 어때요? 음.
너는 가면 갈수록 더 멋진 여자가 되고 있는 것 같다.
오, <laughs> 아,
<laughs> 네, 저 어떻게 보면 같이 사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최고의 칭찬인데, 네, 연애 때, 연애 전과 결혼 이후를 살펴보면 저희 남편이 너는 매년 매년 더 멋있어지는 것 같다.
최고의 칭찬이지. 음. 아, 나 그런 얘기 듣고 싶어. 아, 우리 집사람 나보고 너는 가면 갈수록 이렇게 작아지냐 그러는 거야.
<laughs>
이렇게 계속 쫄아드냐. 자기는, 자기는 커지고 뭐, 자기는 커지고.
어깨 좀, 어깨 피셔요. <laughs> 네, 그런 것들.
아, 오늘이 두 번째, 열, 열 번째 경영 인사이드고요. 오늘 귀한 얘기 들으셨으면 이 얘기를 남기고 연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